네, 사주를 예설합니다. 무진년에 태어나서 임술월주, 경신일주, 신사시주, 사주팔자로 구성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없습니다. 화가 하나, 토가 세 개, 금이 세 개, 수가 하나. 합이 8자로 구성된 사주팔자인데, 이 사람 33살 남자인데 직업이 이제 한의사입니다. 한의사인데 일주가 경신일주. 저 신금이라는 것이 침같이 삐쭉삐쭉하다 해서 미나 신금이나 저런 글자를 가진 사람들이 침술사나 한의사들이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분도 경신일주가 그래서 그런지 또 신유술, 술자도 또 의사나 약사, 사람 살리는 역할을 많이 한다는 건데 그런 글자도 가지고 있고, 또 이분은 운세가 지금 잘 갑니다. 병인, 정묘, 무진, 신사, 경오로 운이 잘 흘러가니까 병원 운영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운세가 뒤에 받쳐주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대운이 참 좋다. 뭐를 하든 간에 그 업계에서 성공할 수 있는 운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개강을 가져서 가단성도 있다. 경금일주가 굉장히 강하니까 침술사나 의사나 그런 거 하면 잘 어울리겠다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운이 좋아서 하는 일이 좋을 텐데, 근데 요즘에 보면은 그 신문을 보면은 한의원들도 전국적으로 문을 많이 닫는 데가 많다던데, 그 젊은 사람들은 한의원보다는 병원이 빠르고 저부터 한의원은 잘 안 가는 사람인데, 그래서 한의원도 공부를 많이 하지만은 그렇게 많이 쏟아져 나오니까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다고 그래요. 일반 병원들도 많이 문 닫고 그러는데 시시한 것들은 한의원도 더 심한 거죠. 그래서 살아가기가 빡빡하다. 그 많은 한의원 학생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직원으로 근무하다가 자기 요망이 병원 원장 되는 것이 희망일 텐데 돈이 많이 있어야 원장이 되고, 또 원장이 되더라도 그만큼 손님이 들어와서 수입이 생겨야 되지, 그거 직원들 임대료 다 주려면은 힘듭니다. 그래서 나는 한의원들도 고전하는 한의원들이 몇몇 있어요. 잘 되는 한의원보다는 힘든 한의원이 더 많습니다. 요즘에 그 산부인과도 문 닫고 산부인과도 많이 힘들다고 하듯이 한의원도 공부는 많이 어려운 공부를 했지만 의술인데 내가 운이 좋아야 그래도 끌고 나가고 돈벌이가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그 힘든 것입니다. 근데 이 사주는 다행히 운세가 대운이 살아가는 운세가 해자축 인묘진으로 가서 운이 상당히 좋다. 50대는 다소 이제 주춤거릴 수는 있는데 전체적으로 그래도 운이 좋은 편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좋으니까 한의원 해가지고 돈 벌이는 잘 되겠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분이 토가 세 개인데 토가 전부 학문성이에요. 학문성인데 공부하는데 정인이었고 편인만 있으니까 옛것을 좋아한다. 현대의학보다는 한의학이 옛것부터 전통적이죠. 전통적인 학문인데 그래서 아마 한의원을 선방했던 것 같고 선호했던 것 같고 또 입시 때 일반 의사보다는 한의사가 훨씬 점수가 낮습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못 되면 이제 한의원 가는 건데, 근데 갈수록 한의원이 속도가 늦으니까 아주 신비스러운 병은 긴데 속도가 늦으니까 이런 양방, 양의학계로 많이 가는 거죠. 이제 저번 나이 먹었어도 저도 뭐 한의원 아예 생각 자체를 안 합니다만은, 근데 운이 좋으니까 이제 잘 갈 걸로 보는데, 그래서 한의원 될 수도 있는 그런 사주였다. 학문이 뛰어나서 학문이 좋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쨌든 운이 받쳐주니까 다행인데, 토가 세 개가 있는데 전부 다 학문성이에요. 편인성입니다. 그래서 학문이 뛰어나다, 옛것을 공부한다, 역사적인 것을 공부한다 이렇게 보는 건데, 한의원이 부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또 문곡 학당이라는 그런 것도 있어서 학문이 또 뛰어났다, 공부를 잘한다, 소질이 있다 그런 겁니다. 네, 부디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여기까지만 마칩니다.